말벌이 콕.
해가 둥실 떠오르자 해달이 눈부셔. 새가 훨훨 날아오자 새우가 무서워서 물속으로 풍덩. 소가 음매 울자 소라가 궁금해서 고개를 쏙. 개가 살랑살랑 꼬리 흔들자 개미가 놀라서 후다닥. 말이 꾸벅꾸벅 졸자 말벌이 와서 콕. 말이 놀라 히힝. 말벌은 재미있다고 붕붕. 개도 놀라 멍멍. 개미는 갈팡질팡. 소도 놀라 철썩. 소라는 쓱. 새도 놀라 파드닥. 새우는 움찔. 해는 우스워 하하. 해달도 우스워 하하.
해달아 해달아 뭐하니? 세수한다. 새우야 새우야 뭐하니? 밥 먹는다. 소라야 소라야 뭐하니? 노래한다. 개미야 개미야 뭐하니? 운동한다. 말벌아 말벌아 뭐하니? 춤춘다.